자, 오늘은 좀비고의 패션 1위를 가리는 좀비고 패션쇼 3화로 돌아왔습니다.
와.
자, 오늘은 좀 논란이 있을 수 있는 주제입니다. 자, 오늘은 가장 여성
뭔가?
아.
유저 같은 스킨. 좀 논란이 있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다 재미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번에 좀 선택한 게 있어요. 제가 여성, 남성 두 성별 다 할 건데, 그 여성 캐릭터 맞추는 건 남자가 하고 남성 캐릭터 맞추는 건 여자가 할 거예요. 가장 여성 유저 같은 캐릭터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남성분 두 분이 오셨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Hello?
자, 루루리님부터 스킨을 공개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오! 이 스킨? 이거 설명 좀 해주실래요?
이게 보통 경도에서 쓰는 사람이 많고 이제 ladder 가면은 이 스킨으로 캐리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꼈습니다. 아이 뭘 찔찔이야 이 대머리가.
<laughs>
자, 실력이 좋은 유저 같은 그 스킨을 뽑는 게 아니야.
이뻐서 끼고 왔습니다 사실.
저는 사실 이 스킨을 끼는 사람을 거의 본 적이 없어.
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별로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공감이 될까?
그런 게 저는 자신감 있게 끼고 왔죠. 뭐 ladder 여성 유저분들이 끼는 걸 봤습니다 제가.
아, 사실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남성 유저든 여성 유저든 서로 뭘 끼는지 몰라. 왜냐면은 취향대로 가는 거거든, 스킨은. 그러니까 재미로 봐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자, 그러면은 달빛가이 한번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야, 이건 조금 공감되는데?
안녕하세요.
달빛가이 한번 설명을 해주실래요?
보통 이제 광장 가도 뭐 어디 가든 이 스킨을 여성분들이 되게 좀 약간 귀엽고 이제 이 캐릭터 자체를 많이 쓰다 보니까 이쁘기도 하고.
제가 아는 분들 중에 이 스킨을 많이 끼시는 여성 유저분들이 많았어요. 물론 저는 여성 지인이 없습니다. 제가 루루링의 컨셉은 이제 좀 여성 유저분들, 이제 ladder에서 만나는 여성 유저분들, 그 달빛가이는 이제 광장에서 만나는 여성 유저분들. 아무튼 이렇게 두 개의 스킨이 딱 나왔는데요. 자, 서로 이제 저거는 여성 유저라고 보기 좀 그렇지 않나, 이런 거를 이제 좀 하셔야겠죠, 서로. 자, 루루링님, 달빛가이님한테 이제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 당연히. 달빛가이님 보통 그런 스킨은 남성분들이 많이 사세요.
네.
<laughs> 다시 말해, 다시 말해, 다시 말해.
<laughs>
달빛가이님 보통 그런 스킨은 남성분들만 삽니다. 예.
어, 어, 무슨 주장과 근거가 얼마나 거죠?
그리고 그리고 아마 근거요?
아, 달빛가이님 그러면 이제 신명나게 루루님 한번 까보시죠.
예.
솔직히 그 스킨은 여성분들이 잘 끼지 않아요. 왜냐면은 저보다 이쁜 스킨이 많아요.
오, 그 스킨은 자기 스킨이다 지금. 네, 아무튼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쁜 스킨 아니고요, 실력 좋은 스킨 아니고요. 이거 투표 결과 살짝 궁금하긴 한데요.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이거는 투표 결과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 스킨 중에 얘네 감단이네? 내가 생각하는 스킨이 없는데? 하시는 거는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laughs> 아니요.
자, 아무튼 저는
네.
저는
다음 남성 유저 같은 스킨 패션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루루이님, 다피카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빠이.